침략자로서의 모습을 여실히 드러낸 겁니다. 결국 일제는 조선의 전기와 통신을 이용해 청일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자 다시 조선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청일전쟁을 위해 뺏어간 전신선 관리권을 유지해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전신선 관리권은 자기네가 쥐어야겠다. 계속. 일개 대대 이상의 병력을 한반도에 주둔시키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한국 조정에 통고되지요. 고종, 고종이 예, 무슨 소리냐. 전쟁 우리 땅에서 벌어져서 이번 피해가 얼마나 큰데 일본군 잔류는 절대로 허용할 수 없다. 전면 철수하라. 이렇게 두 번 세 번 그래요. 그래서 일, 이 일본 군부에서 생각해낸 게, 아, 비상사태를 만들어야겠다.
쓸쓸한 달빛 아래
비상사태란 외교적으로 러시아를 동원하여 일제를 조선에서 축출하고자 했던 명성황후를 무너뜨리기 위한 음모였습니다.
그림자 이 마음 들어라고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새벽, 광화문을 넘어 오십여 명의 일제 낭인들은 경복궁에 침입했고
새벽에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거든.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 난 왜
결국 조선의 국모인 명성황후를 시해하게 됩니다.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 삶이 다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나가고 기억하는 이 내 슬픔까지도 사랑하기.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순간도 잊히지 않았던 진실. 건청궁 앞에 선 나카츠카 아키라 교수와 일행들이 바라보는 것은 바로 그 진실일 겁니다.
中塚先生の紹介してくださった図書の中で、あの、民兵暗殺っていう本があって、で、な、本のタイトルに惹かれて買ったんですけど、中見てみて、あの、私はせんきゅうひゃくごじゅうねん生まれなんだ けど、やっぱり全然そういうことを知らなかった。
에, 농민군들을 진압해서 이제 결국 주도권을 얻었지만 삼국간섭으로 다시 놓쳐버리고, 그래서 다시 조선에 대한 주도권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펴려고 하는 과정에서 그런 일본의 정책에 본질을 꿰뚫고 끝까지 반대해왔던
うん。まだまだ知らないことがいっぱいあって、ちょっとやっぱショックで、一つ一つ、あの、現場を見て、うん、
이 바로 平和の海ができると私私は信じております。皆さんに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また伝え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けどね。
で、この事実はやっぱり日本人に、先ほどの説明やったら知らされてないし、嘘で騙されてるし、日本人が。で、そのことをしっかりと、あの、知らせて、そして多くの人がそのことを知らせる。いまだにあのことについて謝罪をしてないということも含めて、やっぱり日本人が知る必要があると。
まあ、あの未来のための目標ですね。辛い過去を教訓にして。
역사적 사실 앞에 마주서 진실을 보는 것, 그리고 인정하는 것. 나카츠카 교수가 일본인의 역사인식에 끊임없는 화두를 던지는 이유입니다.
韓国の方というよりも、まあ、日本人にし、しっかりしないといけないと思うのは、そういうその応急占領も含めてそうですけど、応急占領とか、それからあの王妃の殺害だとか、まあ、そういうことについて、まあ、日本人はあのほとんど知らないんですね。知らないということは、まあ、政府が隠してきたということが、まあ、一番大きな原因ですけれども、結局明治その日清戦争の場合でもその戦史を偽造して本当のことは隠したわけでしょ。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을까요? 한일 병합이 시작되고 일제는 제일 먼저 경복궁을 훼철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들의 범행자취가 남아있는 건청궁을 제일 먼저 훼철하죠. 그리고 경복궁의 건정전 앞에 조선 총독부를 짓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경복궁의 희생은 처절했죠.